안녕하세요. 주식으로 부자되고 싶은 남자 주부남 원기둥입니다. 미국 증시 상황을 먼저 살펴보시면요. 다우존스의 모습을 보시면 지금 팔월 초에 고점을 찍고 지금 가격 조정이 지금 일어나고 있고, 지금 기간 조정 한 달 반이 넘게 지금 기간 조정도 이어지고 있죠. 그리고 나스닥의 모습도 보시면요. 지금 현재 비슷합니다. 칠월 달에 고점을 찍고 지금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도 마찬가지로 칠월 달에 고점을 찍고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는 지금 전반적으로 조정 상태다. 이 미국 증시가 이렇다 보니까 국내 증시도 조정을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이 코스피를 먼저 보시면요. 코스피도 보시면 지금, 어, 지금 이 전반적으로 이렇습니다. 유월 달에, 네? 이 팔월 달에 잠깐 올랐는데 전반적으로 유, 코스피 같은 경우는 유월 달에 지금 고점을 찍고 아직 고점을 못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개월수로 따지면 지금 삼 개월이 넘게 지금 조정을 하고 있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코스닥의 모습도 보시면 지금 칠월 달에 고점을 찍고 지금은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시장에 지수가 못 가다 보니까 지수 관련해서 이런 대형주들은 조정을 하고 있고요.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개별주라든가 테마주가 지금 득실거리고 있습니다. 지수가 못 가니까. 그래서 이 종목들을 보시면요. 자, 이게 저는 오늘 처음 들어본 종목인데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자, 이름도 어렵습니다. 자, 이 종목이 지금 올해 팔월 달에 상장을 한 것 같아요. 만 이천 원짜리가 칠만 칠천 원까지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섯 배 넘게 올라버렸죠. 근데 이 종목이 실적이 나오냐? 아, 실적 전혀 없습니다. 작년 실적 기준으로 지금 영업이익이 백십사억 적자입니다. 씨이알도 안 나옵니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자, 이런 종목들을 지금 따라 타면은 큰일 나겠죠. 네, 실적 안 나온 종목들 따라 타면 큰일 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노을이라는 종목, 이게 최근에 급등을 했어요. 칠월 달에 삼천사백 원대가 지금 만 사천 원까지 갔으니까 이 구간에서 그 네 배 올랐습니다. 급등했어요. 근데 이게 실적이 나와서 올라갔냐? 아닙니다. 자, 실적 보시면 올해 작년에 영업이익이 백오십육억 적자였습니다. 최근에 계속해서 적자예요. 근데 주가가 이렇게 급등했어요.
따라가야 됩니까? 예, 이 절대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거 로봇 관련주로 조금 말이 많았죠. 이 종목도 보시면 지금 팔월달, 구월달에 자, 전고점을 넘으면서 신고가를 냈습니다. 그리고 지금 좀 내려왔어요. 근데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지금 실적으로 올라갔냐? 그거 아니에요. 테마로 올라간 겁니다. 자, 작년 예상 영업이익이 지금 십삼억입니다. 십삼억. 근데 피이알이 얼마? 아니, 시가총액이 얼마? 삼조 사천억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십삼억에 삼조 사천억이니까 어, 답이 안 나오죠. 피이알이 답이 안 나옵니다. 근데 이런 주가가 이렇게 신고가 내고 나서 이제 좀 떨어졌습니다. 이게 고점 대비해서 이제 좀 떨어졌다고 매수하시면 절대 안 되는 구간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신성 델타테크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만 원짜리가 육만 원, 칠만 원까지 갔거든요. 이 종목 실적 보시면, 자, 지금 작년 기준으로 영업이익이 삼백이십억인데 얼마냐면 시가총액이 일조 삼천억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피이알 기준 작년 기준으로 사십 배 정도 나오는데 실적이 아예 안 나온 건 아니지만 지금 단기간에 이게 뭐 무슨 급등주처럼 이렇게 올라갔다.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루닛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뭐 신고가 내고 좀 지금 쉬고 있는데 이 종목도 실적을 보시면 올해 이백팔십육억 적자 영업이익, 내년에도 백육십육억 영업이익 적자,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에 흑자 전환인데 이천이십오 년 실적을 땡겨와도 지금 피이알이 육백 배예요. 육백 배. 근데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절대 따라가시면 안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테오젠. 알테오젠도 최근에 이렇게 좀 급등하고 있어요. 그것도 실적이 아무것도 안 나와요. 자, 올해 영업이익이 칠십오억 적자, 내년에 영업이익 이백오십사억 적자. 이런 종목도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지수가 못 가니까 개별주 테마주들이 지금 득실거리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잘못 잡으시면 본전까지 절대 가지도 않고요. 오랫동안, 아주 오랫동안 보초를 서야 될 수도 있으니까 이런 개별 테마주는 여러분들이 절대로 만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지수가 조정하면서 자, 이런 이수페타시스, 엔비디아의 최대 수혜주 중에 하나였죠. 이 종목도 보시면 칠월 달에 고점 찍고 지금 조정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그리고 반도체 장비주 에이치피에스피도 보면은 실질적으로 칠월 달에 고점 찍고 지금 내려가서 좀 조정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엔터주 대장 제이와이피도 보시면 지금 칠월 달에 고점을 찍고 지금 조정을 하고 있죠.
그리고 반도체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칠월 달에 고점을 찍고 지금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반도체 종목들도 지금 전반적으로 조정을 하고 있고, 이차전지도 마찬가지죠. 포스코 퓨처엠도 지금 칠월 달에 고점 찍고 심하게 조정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에코프로비엠도 마찬가지로 지금 칠월 달에 고점 찍고 심하게 조정, 고점 대비 반토막 났죠. 그리고 포스코홀딩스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최근에 좀 올라왔는데 칠월 달에 고점 찍고 아직은 좀 조정 중. 그 다음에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칠월 달에 고점 찍고 조정하고 있습니다. 자, 에코프로의 모습, 주가가 이렇게 밀리는 거는 무슨 잡주도 아니고 주가가 이렇게 밀린다는 거는 공매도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지금 찍어 누른 거 말고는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차전지 종목들이 지금 고점 대비 빠질 만큼 빠진 상태고요. 여기에서는 절대로 여러분들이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사육팔공이라고 하는 원통형 배터리가 또 이 배터리 시장을 선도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건데요. 테슬라가, 세계 일 위 전기차 테슬라가 지금 사육팔공의 배터리를 탑재를 하겠다 그랬죠. 그래서 이게 차세대 배터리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이쪽에 기술 개발을 빠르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 사육팔공은 지금 지름 사십육 밀리미터, 그 다음에 높이 팔십 밀리미터 이렇게 해서 나온 게 지금 원통형 배터리인데, 기존에는 이일칠공 지름 이십일 밀리미터, 높이 칠십 밀리미터 이렇게 해서 지금 이일칠공 배터리 많이 썼는데, 현재는 이제 앞으로는 이 사육팔공 배터리가 대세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건데요. 지금 그 엘지에너지솔루션 내에서도 다음 세대 주력으로 생각하는 게 지금 사육팔공 배터리고요. 그 다음에 이 엘지 여기저기서 지금 개발을 한다고 하지만 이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아마도 최초로 양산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지금 작년에 충북 오창에 사육팔공 배터리 양산을 해서 오천팔백억을 지금 투자를 해서 설비를 구축한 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 현재는 제품 생산에 지금 돌입한 상태라고 합니다. 그리고 빠르면 올해 하반기부터 본격 양산을 시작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육팔공 배터리가 이제 테슬라가 처음에 좀 선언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독일의 비엠더블유, 미국의 지엠이 사육팔공 배터리를 적용을 예고를 지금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 전기차 스타트업 이 루시드 그 다음에 베트남 전기차 제조업체 빈패스트도 지금 사육팔공 이 원통형 배터리를 적용하는 것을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배터리 형태는 이 자동차 회사의 기술과 선호도에 따라서 좀 다른데 각각의 지금 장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이 원통형 배터리를 선호하는 회사들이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지금 운을 띄웠고, 그다음에 이제 스타트업 회사들도 주로 선호하는 추세인데요. 지금 이 사육팔공 원통형 배터리 수요 및 점유율 전망을 보시면, 어, 전기차 배터리 수요는 올해 지금 육백팔십칠 기가와트시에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천이백칠 기가와트시, 이천삼십 년도에는 삼천칠십사 기가와트시로 지금 배터리 수요가, 전기차 배터리 수요가 지금 급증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죠. 자, 거기에 지금 이 사육팔공 원통형 배터리 수요가 이천이십삼 년 올해는 지금 십 기가와트시, 아직 개발이 안 됐죠. 양산이 아직 안 돼서 지금 십 기가와트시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은 백오십오 기가와트시로 시장이 지금 올해 대비해서 지금 열다섯 배 정도 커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천삼십 년도에는 지금 육백오십 기가와트시로 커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지금 그 십 기가와트시 대비해서 지금 몇 배? 육십오 배가 지금 커지는 지금 시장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시장 점유율도 보시면 원통형 배터리가 현재는 일 점 오 퍼센트밖에 점유를 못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은 지금 십이 점 팔 퍼센트, 이천삼십 년도가 되면은 이십일 퍼센트를 넘어서는 그런 시장 수요가 점유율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통형 배터리가 지금 빠르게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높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사육팔공 배터리는 기존의 이일칠공 배터리 대비해서 성능이 지금 압도적으로 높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천이십 년도에 테슬라가 처음으로 발표를 했고, 그 다음에 이런 에너지 밀도가 이일칠공 배터리 대비해서 다섯 배가 높고 출력도 여섯 배나 높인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그 현재는 이 사육팔공 배터리를 테슬라가 직접 생산하고 있는데, 이제는 앞으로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런 기술을 접목을 해서 사육팔공 배터리 시장을 리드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삼성 에스디아이가 지금 앞으로의 원통형 배터리 시장을 많이 예, 장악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은 여러분들이 원통형 배터리의 수혜주를 여러분들이 그래서 눈여겨보시고 이쪽에다가 좀 투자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원통형 배터리 최대 수혜주 중에 하나인 그 티씨씨 스틸, 제가 여러분들에게 많이 말씀드렸죠.
티씨씨 스틸입니다. 자, 이게 원통형 배터리에 들어가는 자, 니켈 도금 강판을 만드는 그런 기업입니다. 현재는 지금 거의 독점입니다. 독점. 독점이니까 티씨씨 스틸 말고는 만들 수 있는 회사가 없어요. 이게 원통형 시장, 배터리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티씨씨 스틸의 그런 실적, 매출과 영업이익도 급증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유럽이 중국을 계속 압박을 하고 있죠. 배터리 쪽에. 전기차에 이어서 지금 배터리도 지금 중국의 의존도를 줄여야 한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베어보크 장관이 너무 가까워지면, 중국과 너무 가까워지면 위험하다는데, 이분이 누구냐면 독일의 외무장관입니다. 유능한 분이죠. 그리고 이제 이유 내부 문건에서도 중국산 배터리를 줄여야 한다. 그러니까 그동안은 지금 중국 전기차라든가 배터리가 유럽 시장에서 활개를 띠는 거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제재를 안 했는데, 최근에 이제 제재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유럽이 이제 중국을 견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중국은 어떻게 될까요? 설 자리가 없는 겁니다. 중국은 자국 내에서만 배터리를 생산해서 판매하는 거고, 유럽도 이제 점점 시장에서 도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도 지금 계속해서 중국을 견제할 방법을 찾고 있죠. 최근에는 베트남과 반도체라든가 희토류 교역을 확대하기로 예, 발표를 했고요. 이게 바로 이제 중국을 계속해서 견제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원래 지금 미국과 베트남은 베트남 전쟁으로 인해서 오랫동안 악연이 지금 진행됐었죠. 약 오십여 년 전에 이런 베트남 전쟁 때문에 그동안 사이가 안 좋았습니다. 근데 이제 양국이 이제 좀 어느 정도 합의를 한 건데, 그건 이제 서로의 얻어갈 이득이 있기 때문이죠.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수출 증대, 미국이 이제 최대, 최대 수출국인데, 미국이 이제 수출을 많이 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 미국 같은 경우도 이제 중국을 압박하기 위해서, 베트남이 그 중국 다음으로 희토류가 많은 그런 국가인데, 이런 압박을 하기 위해서 지금 베트남과 손을 잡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사회주의 체제를 계속해서 고수해 나가고 있죠, 베트남은. 근데 지금 이런 사회주의 체제를 고수한 베트남이 중국과 러시아와 같은 수준의 미국과 외교 관계를 격상한다는 것은 지금 매우 이례적인 상황이라고 합니다. 사회주의 체제를 고수한, 고수하는 베트남이 자본주의 미국과 손을 잡는 거죠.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은 베트남의 세계 최대 수출 시장입니다.
미국의 수출을 워낙에 많이 하다 보니까 같이 손을 잡게 되는 거고, 자, 베트남은 지금 중국 다음으로 희토류가 매장량이 많은 국가예요. 그러니까 이 희토류가 지금 미국이 많이 필요한 상황이죠. 그러니까 서로의 각자의 이해관계에 의해서 지금 베트남과 미국이 지금 손을 잡았다. 아, 그로 인해서 지금 중국을 계속해서 압박을 하고 있다, 견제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유럽에서 지금 미국도 계속해서 중국을 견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세계에서 전기차를 가장 많이 판매하는 테슬라가 이차전지 소재 공급망 재편을 하기로 했죠. 자, 이게 이유가 뭐냐? 미국의 아이알에이 보조금을 받기 위해서 중국산 소재를 비중을 줄이고 우리나라의 이런 그 소재 비중을 늘리는 중국산을 배제를 하려고 하는 움직임이죠. 그래서 이런 배터리를 만들기 위해서 파나소닉과 엘지에너지솔루션의 변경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니까 점점 더 중국산 배터리는 설 자리가 없는 거예요. 자국 내에서만 만들고 판매를 해야 되는데 자국 내에서 워낙에 이런 그 공급이 엄청나게 늘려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자국에서 그 물량을 소화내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중국이 계속해서 압박을 받고 있고, 중국의 압박으로 인해서 우리나라의 K 배터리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미국이 이 전기차 공장 전환하는데 지금 십육조 원을 영을 투입을 하겠다. 정부에서 전기차 전환할 때 빠르게 세제 혜택을 주면서 지금 전기차 공장을 빠르게 전환하기 위해서 지금 미국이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배터리 산업에도 지금 삼십오억 달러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미국은 지금 바이든 정부는 계속해서 전기차 시장에 사활을 걸고 있는 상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로 인해서 이런 저런 그 글로벌 뉴스들을 보면 계속해서 중국의 입지가 점점 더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중국의 입지가 줄어든다는 것은 우리나라의 예, 입지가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그로 인해서 이 전기차, 이차전지 종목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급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지금 이 불법 공매도, 이게 참 큰 문제입니다. 올해 이 역대 최대로 지금 불법 공매도가 지금 기승을 벌이고 있다고 합니다. 일 순위 타겟은 지금 이차전지라고 하죠.
에코프로가 일조가 넘는 공매도가 쌓여 있고, 에코프로 비엠도 거의 일조죠. 아, 포스코 홀딩스도 지금 공매도 금액 많고 포스코 퓨처엠도 많습니다. 자, 근데 이거를 합법적인 게 아니라 이제 불법적으로 공매도를 때리는 그런, 그런 금융기관이 상당히 많다라는 거고요. 자, 이로 인해서 지금 국회에서도 지금 엄중 처벌과 제도 개선을 촉구하고 지금 나서고 있는 상태고, 다음 달에 지금 국정감사를 앞두고 지금 불법 공매도 대책 논의가 탄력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지금은 이차전지 종목들이 지금 불법 공매도 세력들에 의해서 주가가 계속해서 눌리고 있지만, 이렇게 눌리다가 어느 순간 튀어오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하는 거고요. 왜냐하면 이차전지 업황 자체가 좋은 거고, 그 다음에 이 지금 금융기관에서도 이 불법 공매도를 제도를 개선을 하려고 계속 움직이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저런 정황을 봤을 때 이차전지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흐름입니다. 지금 주가 자체가 많이 빠졌죠. 에코프로도 지금 고점 대비해서 사십일 퍼센트 빠졌고요. 그 다음에 에코프로 비엠은 고점 대비 지금 오십이 퍼센트나 빠졌어요. 여기 지금 칠월달 고점 대비해서 현재 마이너스 오십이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주가가 이렇게 많이 빠졌는데 지금은 걱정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 돈이 있으면 와, 엄청난 싼 가격이다, 엄청 기회다 라고 생각을 해야 될까요? 당연히 후에, 후자가 맞겠죠. 자, 에코프로 비엠이나 이런 이차전지 종목들이 이 성장이 꺾인다고 하면, 성장이 꺾인다면 당연히 팔아야 돼요. 근데 앞으로도 향후 몇 년간은 계속해서 이렇게 고성장이 예상된단 말이죠. 고성장을 한다는 거는 당연히 매출과 영업이익이 급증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주가는 시간의 문제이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큰 흐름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주가가 많이 조정한다 해서 많이 힘들더라도 절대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렇게 계속 의도적으로 누르다가 어느 순간 튀어오르면 또 강하게 급등하면서 튀어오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힘드시더라도 잘 견뎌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차세대 배터리, 원통형 배터리가 앞으로 고성장한다는 내용을 설명해 드렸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